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시실리아 king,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자, 엠씨.
네, 안녕하세요.
아, 아니세요?
아, 엠씨.
네.
아, 오늘 엠씨.
김대현.
<laughs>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너무 좋아요. 자, 이번 시간은 무슨 시간이죠?
네? 스페셜 커튼.
아, 커튼콜 했어요.
네, 맞아요.
네. 그, 지금 이제 그냥 커튼콜이에요.
아, 그쵸.
그쵸?
네.
아, 아, 다시 더 했어요? 아, 이제 저희가 마지막 커튼콜 할 차례인데요.
예.
저희 율동이 있어요. 아까 전에 공연 보셨을 때 딱 나왔던 율동인데 만두, 만두, 만두라는 율동이거든요. 이거 편안하게, 편안하게 해주실 분들은 해주시고요.
네.
편안하게 또 카메라 찍으실 분들은 또 카메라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우리 또 반짝반짝.
저희 반짝반짝.
예, 반짝반짝도 이제 편안하게 좀 예, 해주셔도 되겠습니다.
반짝반짝.
자, 한번 가볼까요, 그냥?
맞아요.
네, 좋죠.
좋습니다.
이렇게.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힘차.
No Italian ravioli.
What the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자, 만두 만두 이제 같이 한번 해볼까요?
만두, 예.
네, 만두 만두.
다시. One, two, three, four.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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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자, 한 번 더. 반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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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어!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대현이 형!
네, 대현이 형.
보여주세요. 내가 얼마나 멋있는 사람인지
얼마나 미워하는지.
미오 맘마미아 미오 프라텔로 써니보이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사랑하는 천사.
나다.
형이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Mio fratello 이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mio fratello mio fratello mio fratello.
빨리빨리 호흡으로 갑시다.
좋습니다.
바로 바로
바로 네.
바로 광고.
오케이 오케이. 아, 좋습니다.
바로
바로
광고 보고 가실게요.
광고 보고.
<laughs> 중독성 있다 이거.
어, 약간, 예, 우리 둘이 아까 전에도 계속 개그, 개그했는데 지원이한테 좀 미안하더라고요.
예. 아, 아닙니다.
괜찮아요?
네, 아까 총 고쳐줬잖아요.
한번 한 번만 같이 해주시면 안 돼요? 형 바로 이거 광고 보고 가실게요. 같이 한 번만 다 같이.
그 뭐 하는 거죠, 우리가?
한 번만 한 번만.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지금 요즘 유행하는 거예요?
모르겠어 지금.
제가 못 따라오는 거 아니죠?
네.
너 계속 못 따라오고 있어. 우리가 이상한 거 해가지고 그래.
갑자기 맞아요. 요새 시, 신세대는 다 이거 해요.
좀 소외감 느껴진다.
야, 소외감 느껴진다. 아, 안 돼.
아, 해볼게요.
어.
뭐죠?
이거 아 뭐지? 바로 광고 보고 가실게요.
바로 광고 보고
이거 왜 하지?
왜 한 거예요, 근데?
<laughs> 이제 이제 형 그거 하시죠.
<laughs> 아무 이유 없이 한 거죠?
우리.
네.
아 오늘 저랑 지온이 형 막공이에요.
아, 진짜?
아, 맞아.
맞아요. 그래서 제가 형한테 편지를 하나 썼어요.
어? 거짓말 하지 마.
짜잔. 형 울면 안 돼요? <clears throat> 사랑하는 지온이 형. <laughs> 나중에 읽어보세요.
오, 진짜 썼어? 오, 진짜네?
어, 야, 진짜야?
사랑을 담아. 네.
이러면 어떡해.
근데 왜 이거 좀 더러워진 것 같아?
네. 아,
여기 왜 이렇게
아니, 더러워도 돼요.
그 봉투를 재활용했어요. <laughs> 자, 이제 원동작 하시. 아, 지금 읽으면 안 돼요, 형. 오, no no.
형, 멋진 지온이 형.
아니에요. <laughs> 자, 원동작.
아니, 난 처음 받아봤어.
그죠?
이렇게 배우한테 왁공이라고 이렇게 편지, 손편지 처음 받아.
그죠?
나도 지금 처음.
형 저랑 막공할 때 이제 기대하실 거예요.
아니, 나 안 기대.
네.
성연아, 너무 고마워.
어, <laughs> 네.
기대면 위험한데 몰라?
너무 즐거웠어요.
그래서 엘리베이터 딱
<laughs>
자, 빨리 원동작.
야, 근데 편지는 줘야지. 이거 빈 껍데기만 들고 갈 순 없지.
아, 아 네. 읽으시면 안 돼요, 알았죠? 네. 네. 아, 잘 안 된다.
음, 아리가또.
아, 좋습니다.
떨려가지고. 네.
자, 저희 뭐
원동작.
아니, 동작 어디까지 나갔어요? 저 오랜만에 와가지고.
저희 아 구동작까지 나갔대요.
아, 구동작은 됐어요. 어, 여기서 더 이상 형들, 형님들이 안 하네.
어, 저 근데 안 해봤어요.
어, 난 너무 좋아요.
<laughs> 그쵸?
예, 구동작까지도 힘든데.
<laughs> 어떻게 할까요, 오늘은? 네.
저한테 물어보면 어떻게 합니까?
그럼 오늘은 구동작까지 하고
오늘
아, 그래요?
마지막에 광고 보고 가시죠. 한 다음에 점프한 다음 들어가는 거 어때요?
아, 그래요, 그래요. 광고 보고 가셔야 되니까 어쨌든
네.
좋습니다. 오케이.
우리 없는 이 광고.
근데 저 구동작만 알려주세요. 구동작 몰라가지고 아직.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홀리 쉣. 이렇게 한 거예요?
네, 이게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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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하면 됩니다.
홀리데이!
자, 그럼 일 동작부터 한번 해볼까요?
어, 복습 없이 바, 예습 없이 바로?
네, 바로.
바로 마지막에 광고 광고 보고 오시죠까지.
음.
할게요.
예.
네.
하나, 둘, 셋, 넷.
원 동작.
하나, 둘, 세 동작, 사 동작, 오 동작, 육 동작, 칠 동작,
그다음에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구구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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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바로 광고 보고 가실게요.
광고 보고 가시죠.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자, 조심히 들어가십시오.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이 얘기해서.
감사합니다.
네, 안녕히 가십시오.
<laughs>
그거는 안 할 거야.
뭐? 아, 이게 아니잖아. 안녕.
조심히.
죄송합니다. 감사합니다.